안녕! 나는 모험과 동물을 좋아하는 생쥐야. 나와 함께 동물들을 만나러 가볼까? 무엇을 타고 가면 좋을까? 땅을 달리는 기차? 자동차? 버스? 아! 하늘을 나는 비행기도 좋겠어. 들판에 도착했어. 다들 풀을 뜯고 있네. 으아! 사자가 나타났어! 얘들아, 얼른 도망가자! 자, 이제 잠수함을 타고 바다에 사는 동물을 만나러 가자. 범고래는 엄청 빨리 헤엄칠 수 있지. 저 상어는 뭔가를 노리고 있나 봐. 으스스해. 재미있는 그림책도 읽고 종이접기 작품도 만들고 함께 즐기는 스토리텔링 놀이책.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종이접기 그림책.